안녕하세요. 리셋 트레이닝입니다. 오늘은 찌뿌둥한 몸을 시원하게 풀어주는 전신 스트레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운동 전 웜업을 하셔도 좋고요. 잠자기 전에 따라 하셔도 좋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가슴 어깨 스트레칭입니다. 스트레칭 바를 어깨 너비보다 넓게 잡고 양팔을 기지개 켜듯 만세를 한 후 발을 앞뒤로 돌려줍니다. 기지개 켜듯 만세를 하고 발을 뒤로 보낼 때 호흡 후. 자, 다섯, 돌아오시고 호흡 뱉으면서 여섯, 발을 뒤로 돌릴 때 팔꿈치가 구부러지지 않게 주의하시고요. 팔꿈치 쫙 편 상태로 여덟, 아홉, 마지막 열. 좋습니다. 두 번째 동작은 옆구리 스트레칭입니다. 스트레칭 바를 어깨 너비로 잡고 시원하게 기지개 켜듯 옆구리를 좌우로 늘려줍니다. 이때 골반이 한쪽으로 밀리지 않게 주의하시고요. 옆구리를 늘리면서 호흡을 뱉고 돌아와서 호흡을 마십니다. 세 번째 동작은 몸통 크게 돌리기입니다. 다리를 어깨 너비로 벌리고 양손을 만세한 상태에서 손끝으로 큰 원을 그린다는 느낌으로 몸통을 돌려줍니다. 자, 반대 방향. 둘, 호흡 후. 셋, 마지막 넷. 큰 원을 그리고 돌아옵니다. 네 번째 동작은 목 뒤로 바 당기기입니다. 발을 반드시 어깨 너비보다 넓게 잡아주시고요. 등 허리를 바르게 편 상태에서 그대로 목 뒤로 발을 당기면서 호흡을 뱉고 만세하면서 다시 호흡을 마십니다. 네, 좁게 잡을 경우에 어깨가 더 결리는 느낌이 들 수 있으니 주의하시고요. 그대로 호흡 뱉으면서 여덟, 당기면서 호흡 후, 아홉, 열. 다섯 번째 동작은 허벅지 뒤쪽 늘리기입니다. 발을 뒤로 보내서 겨드랑이 밑에 껴주시고요. 그대로 허리를 바르게 편 상태에서 인사하듯이 호흡 후. 내려갈 때 무릎이 구부러지지 않게 무릎 바로 펴주시고요.
그대로 돌아왔다가 내려가면서 호흡 후, 천천히 일어나시고요. 다시 허리 펴고 인사하면서 호흡 후. 그대로 오 초만 더 스트레칭 하겠습니다. 인사한 상태로 셋, 둘, 하나, 천천히 일어나시고요. 다음 동작은 몸통 비틀기입니다. 겨드랑이 밑에 발을 껴주시고요. 그대로 몸통을 좌우로 시원하게 비틀어줍니다. 이때 허리가 구부러지거나 골반이 너무 따라가지 않게 주의하시고, 하나, 둘, 하나, 둘. 좋습니다. 자, 이제 등펴기 스트레칭입니다. 발을 바닥에 꽂고 어깨와 가슴을 바닥으로 꾹꾹 눌러주면서 등을 시원하게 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일어나시고요. 다음은 앞허벅지 스트레칭입니다. 발을 최대한 몸에 가깝게 붙여주시고요. 런지 자세로 다리를 한 보 뒤로 쭉 보내고 뒷무릎을 구부리면서 호흡을 후 뱉어줍니다. 그대로 양발 교차로 호흡 후, 무릎을 구부리면서 내려갈 때 허리가 꺾이거나 상체가 숙여지지 않게 상체 바르게 펴주시고요. 오래 앉아서 생활하는 분들은 이 근육이 쉽게 짧아지기 때문에 매일매일 스트레칭을 꾸준히 해주시면 허리 통증도 줄어들고 허벅지 근력도 좋아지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호흡 후 뱉고 돌아옵니다. 다음은 허벅지 안쪽 스트레칭입니다. 다리를 어깨 너비보다 넓게 벌려주시고요. 엉덩이를 뒤로 빼고 좌우로 길게 앉으시면 허벅지 안쪽이 늘어나는 느낌이 들 겁니다. 이때 발 앞꿈치가 정면을 보게 두시고요. 앉으면서 호흡을 길게 후 뱉어주시고 다시 반대쪽 호흡 길게 후. 엉덩이를 살짝 뒤로 빼면서 앉아야 허벅지 안쪽이 더 당기는 느낌이 드실 거고요. 조금만 더 가보겠습니다. 자, 하나, 호흡 후, 둘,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목 돌리기입니다. 바 뒤로 보내서 어깨 끌어내려 주시고요. 목으로 최대한 큰 원을 그린다는 느낌으로 둘, 셋, 어깨 따라 올라오지 못하게 하시고 넷, 반대 방향 쭉 하나, 둘, 호흡하면서 셋, 마지막 넷. 아주 잘하셨습니다. 네, 몸이 좀 시원해지셨나요? 앞으로도 리셋 트레이닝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아낌없이 눌러주세요.